찍으면 무조건 팔라고. 신라젠도 보시면은 이거 15,000원 가려면은요, 주가가 50% 올라야 돼요. 예? 50% 올라야 된다고요. 그래서 점화가 하나도 아니고 세 방 맞은 거는 1만에 재고를 주면 안 되는 겁니다. 5만원짜리 주식을 내가 15,000원에 파나, 지금 어제 하종 가가지고 10,000원에 파나 뭐 다르겠냐 할 수 있지만은 이건 충분히 상폐될 수 있는 기업이잖아요. 당연히 상폐죠. 나중에 티슈진 보면 모르겠습니까? 얘네들 파이프라인이 한두 개밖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팩사백 하나를 가지고 물론 그거를 췌장이든 대장이든 몇 개 할 뿐이지. 그래서 요지는 똑같은 내용이에요. 어떤 하종이 치면 무조건, 그러니까 생각하시면 어떤 돌발악재가 나왔어요. 에이스테크가 있어요. 어저께 주문 실수도 뭐든 어쨌든 간에 어떤 액션이 떨어지면 그 액션이 떨어진 가격의 뭐 절반, 한 8,500원을 회복 못한다. 무조건 팔아야 돼요. 아니면 분할 정리 들어가야 돼요. 상상인도 보면 그래요. 상상인이 제가 보니까 버닝썬인가? 하여튼 뭐 이슈가 있었어요. 버닝썬 투자사인지 어쨌든 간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쨌든 기다 아니다 기다 하지만은 결정적으로 주가가 어떻게 갑니까? 이렇게 가버려요. 그죠? 이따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에이스테크는 매도 의견입니다. 두 번째 종목 상담이 있었는데 알테오젠이잖아요. 바이오죠. 젠자가 붙었으니까. 지금 아까 얼마짜리라고요? 한 4만원 되겠죠? 32,000원? 32,000원이면 설마 오늘 사서 물어본 건 아니리라 봅니다. 예를 들어서 어제 상친 종목을 오늘 사서 물어보면 다음부터는 주식을 사지 마세요. 예? 주식을 사면 안 되죠. 상쳐서 아침에 내가 상을 쳤다는 건 어느 정도 내가 리스크를 감수한다는 거니까 그걸 차치하고 어쨌든 32,000원 그 전에 샀던 어쨌든 간에 지금 제약 바이오 장이잖아요. 이렇게 상을 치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예전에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상을 쳤을 경우에 상한가를 11시 전에 친 거하고 2시 후에 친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다 그랬죠. 그 다음날 갭상승하는 힘이. 아침 10시 전에 상한을 쳐가지고 종가까지 말아버리면은 그 다음날 갭상할 확률이, 갭상을 한다 해도 갭상이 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근데 2시 후에 치는 거는 약해요. 그래서 아침에 마이너스가 나기도 합니다. 근데 주가가 마이너스가 나고 마이너스가 났다 올랐으니까 시가가 마이너스가 나죠. 예, 났는데 이 시가를 깼잖아요. 그러면 얘는 거의 종가까지 지금까지 횡보를 해요. 이렇게. 예, 횡보를 하는 거고, 알테오젠이 무슨 재료가 있어서 상을 쳤겠습니까? 예? 인트론바이오도 뭐 어차피 그냥 기존에 하는 것들 걔네들이 재탕이잖아요. 지금 제약바이오들은 전부 다 기술적 반등의 어떤 그런 시그널이 있는 거예요. 여전히 차트는 불안한 차트에 있는 거죠. 예. 올릭스의 힘도 마찬가지죠. 그냥 보면 이까지 갈 것 같아도 어느 정도의 숨고르기는 필요한 자리에 있어요. 앱클론이라는 기업도 보면 쉽게 갔다가 60일선 갔다 빠지는 거죠. 그래서 결정적으로 알테오젠도 이 회사가 뭘 하고 그거 다 <laughs> 의미 없는 이야기고요. 예. 제가 지금 일부러 찾지도 않잖아요. 이미 이제 시장과 같이 빠졌던 종목이라 지금은 기술적 반등 국면에 있는 거예요. 보유를 해야죠. 보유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만약에 또 비중을 줄이는 간격은 힘을 보면 여기가 제일 세잖아요. 29,000원. 근데 만약에 29,000원 이탈한다. 그러면은 29,000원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좀 줄여놔야 되죠. 왜 그러냐면 이게 아직 누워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바이오가 완전히 갔다고 아무도 말을 못합니다. 바이오가 지금 가는 이유는 이 셀트리온하고, 예, 셀트리온보다 더 좋은 게 삼바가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티슈진하고 신라젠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이제 그럼 나쁜 것들은 나쁜 대로 치부를 하고 좋은 것들은 가자 이런 것도 좀 있어요. 신라젠 아직 단타 치는 애들만 지금 쳐다만 보고 있는 거죠. 완전 삽질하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신라젠이나 뭐 만약에 뭐 그런 걸 쳐다볼 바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제 잠깐 제가 제넥신 같은 거 매매하죠. 어디 갔니? 하자 없는 것들이 있어요. 레고캠 바이오 이런 거 하자 없는 애들이죠. 그렇게 뭐 이슈가 다 된 게 없죠. 예. 당뇨병 치료제 아이센스 이런 거 전혀, 그러니까 이슈가 없는 애들은 잘 움직여요.
마이백 이런 거는 좀 작은 애들이고. 그래서 그렇게 보면 돼요. 알테오젠도 별로 이슈는 없는 회사입니다. 이슈가 없다는 말은 뭐냐면 그렇게 밉보인 게 없는 회사들. 밉보인 게 있는 회사 없는 건 어떻게 압니까? 그러냐면 뭘 보면 몰라. 딱 보면 알지. 차바이오텍은 뭡니까? 이슈가 많은 애죠. 줄기세포에다가 관리 종목 갖고 이건 이슈가 많은 종목이고, 텔콘이라든지 동성제약이라든지 삼성제약이라든지 영진약품이라든지, 예? 홈캐스트라든지 이런 애들은 이슈가 많은 애들이고, 상폐 가능성 또 높은 주식 네이처셀 이런 거는 쳐다보면 안 되는 주식이고, 쓰레기 놈들은 다 치워버려야 돼요. 얘 라정찬이죠. 이미 얘는 1년 전에 이제 지금의 사태를 만들어 놨죠. 작년도인가? 그리고 잠깐 말 나와서 그런데 신라젠은 공모가 10,000원짜리였어요. 20,000원짜리인가? 이게 아마 20,000원짜리인 걸로 알고 있는데 20,000원인가? 어쨌든 공모가 하회예요. 그럼 주식의 가장 기본이 공모가. 그 다음에 난리 났어요. 신라젠은. 뭐가 난리냐. 개인 주주들이 문제가 아니고요. 얘네들 아직 채권자들 엄청 찍어놨을 거 아닙니까? 사채 이런 거. 바이오들은 다 생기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조심하라는 거. 그래서 똑같은 말씀을 드렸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10만원 89,000원이잖아요. 그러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네? 셀트리온이 얼마나 가겠습니까를 물어봐야 돼요. 맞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 셀트리온이 램시마 약을 판다면 걔네들이 누구한테 파냐 하면 많은 부분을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팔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없어도 되는 회사예요. 사실은. 서정진 회장이 똑똑한 거죠. 왜? 하나의 회사인데 여기까지는 하나의 회사예요. 셀트리온은 하나의 회사인데 상장을 하면서 자금을 많이 출연하기 위해서 나눠서 상장을 시키는 거죠. 약은 셀트리온이 만드는데 이 약을 유통하는 회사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예요. 그리고 이거는 건강기능식품 만드는 애들이에요. 건기식이나 뭐 별거 아니에요. 얘는 아무 의미 없는 주식이에요. 사실은 셀트리온 제약이라는 회사는 셀트리온에서 주가 같이 움직일 뿐인데, 그럼 얘네들은 결국 셀트리온을 보고 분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단 말이에요. 그럼 셀트리온은 지금 기관 매수 종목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연기금 매수 종목이에요.
셀트리온은 생각보다 공매도는 엄청을 칩니다. 이거 보면 한 공매도 비중이 한 17% 돼요. 근데 의외로 셀트리온의 외국인 지분율은 높지가 않습니다. 20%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공매도가 계속 눌러놨잖아요. 엄청 눌러놨어요. 여기 보면. 이거 다 공매도인데 이거 눌러놨는데 공매도에 의한 쇼커브하고 기관 연기금 매수의 탄력에 따라 달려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바닥을 쳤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일단은 뭐 지금 현재로서는 14만원까지 내려갈 확률이 낮으니까 양봉이 아니라서 그렇고, 근데 이게 만약에 17만원을 갔다 그러면 여기 한 첩첩산중 저항이 많긴 많은데 많은 단위로 그래도 주봉상 5주선을 올려놨으니 이게 내일 뭐 그렇게 이탈할 확률은 낮잖아요. 일단은 셀트리온은 기술적 반등 국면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주가를 쳐다볼 필요도 없이 얘는 지금 보유를 하면 되는 겁니다. 어디서 손절해야 될까라는 질문은 상당히 의미 없는 질문입니다. 그죠? 손절해야 되겠다면 지금 하셔도 돼요. 굳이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니면은 싹 버리고 셀트리온으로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한 사람들, 제일 이걸 많이 산 사람들이 가장 결정적 오류가 뭐냐면 제일 싸다고 산 거예요. 작년도 10월 달에 주가 갈 때 얘는 한 2만 원 했고 제일 싸다고 산 겁니다. 앞뒤도 안 보고. 물론 주가는 갔지만은. 근데 빠질 때는 더 빠져버리죠. 그게 이제 가장 큰 페인이 되는 거예요. 기업을 모르면 사지 마세요. 남양비비안 42,000원. 자, 안 봐도 압니다. 이거 좋은 소리 안 나올 겁니다. 소금 만드는 회사잖아요. 누구야 이거 무리한 사람. 42,000원 매수 10%. 지금 주가는 19,000원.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끝났어요. 예. 아니, 생각 있으신 겁니까? 주가가 이렇게 점상을 갈 때는 유통 물량이 없는 경우밖에 없어요. 속옷 회사라든지 주분이 다 지분을 잡고 있다든지 시장 유통 물량이 40%밖에 안 되죠. 자, 어떤 M&A 관련해서 점상을 갔습니다. 그럼 우리가 배운 게 있어요. 장대 음봉, 거래량 실린 장대 무조건 탈출하라. 거래량 실린 장대 음봉 무조건 탈출하라. 근데 안 지켰어. 안 지켰어요. 5일선 지켰다 치고 그 다음날 만약에 그러면은 이 상한가 34,000원이 저항이니까 가는지 봐야 될까. 만약에 못 가면 못 갔잖아요. 그래 5일선 한 번 더 버텼다 칩시다. 그 다음날 빠지면 한 번 더 버텼다 칩시다.
최소한 이날은 팔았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뭘 바라는 겁니까? 예, 여기서 도대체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달에 뭐 이런 게 있어요. 아, 판결문? 이재용? 이재용 판결문 보이고 있어요? 오, 비즈니스는 올라오네. 아시겠죠? 남양비비안 갖고 계신 분. 제가 아예 말을 안 하는 이유를 알겠죠? 부끄러운 겁니다. 부끄러운 거고, 남양비비안 같은 종목을 여기서 사가지고 손절 않고 갖고 있는 거는 어디 나 주식한다는 말 하면 안 되고, 주식해서 손해봤다는 소리도 하면 안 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세요. 아시겠죠? 간도 크십니다. 여기 어떻게 주식을 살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얼마를 도대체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누구나 주식을 하다 보면 이런 거 좀 했으면 싶을 때가 있어요. 다 작업이죠. 시가총액 1,000억짜리 다 작업이죠. M&A죠. 주식을 하다 보면 나도 샘코 같은 거 한번 했으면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거의 특수적인 경우입니다. 내가 알아도 이까지 못 먹고요. 제가 옛날에 하는 말인데 저희 VIP분들이 유비쿼스 홀딩스 같이 해서 좀 먹었지 않습니까? 다 기억하실 거예요. 작년도 어디 갔니? 제가 12월 달 휴가 가기 전에 회원분들이랑 다 사놨었어요. 7,000원대. 저는 15,000원 봤어요. 거의 제 알기로 2, 3월 달에 많이 판 걸로 아는데 힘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럴 때가 나중에 작업에 이런 거는 몰라요. 나중 이야기다. 하는 거는. 가장 실수는 여태 다시 못 봤을 뿐이거든요. 가장 큰 실수는 여태 내가 좀 못 봤을 뿐이에요. 그래서 응? 기회는 언제든지 옵니다. 근데 모든 거는 뭐냐면 어떤 사람이 야 <clears throat> 이거 작업하는데 아 이게 7,000원이 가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지금 주가를 딱 보면 이때까지는 잘 가다 이때부터 이렇게 고점을 낮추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틀어진 거예요. 무슨 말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주식이 딱 있다가 삼육물산이야 이런 거는 누가 올리겠어요? 이거는 회비를 받는 전문가들이 올리겠죠. 회비가 회원이 좀 많은 데서 돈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삼육물산 돈으로 올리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거는 그냥 차트 매매만 하면 돼. 근데 생각보다 차트 매매가 이게 왜 이게 알 수 있냐면은 이건 리딩이 들어간 거예요. 여기도 리딩이 들어가는 거예요. 또 리딩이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매수 실기 사는 거란 말이에요. 생각보다 일봉을 보면 찾기가 쉬울 것 같은데 봉에서는 찾기 어려운 거예요. 어려우면 안 하면 돼. 예, 예 하면 된다님 좀 기분 나쁘시더라도 그렇게 해주세요. 그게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 잘 아시겠죠? 좀 길어졌는데 어디 갔니? 예, 시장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만 기억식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냥 간단히 정리를 해드릴게요. 수많은 게 있지만은 차트를 분석해도 됩니다. 지금 미국 차트는 잘 보시면은 여러분들 혹시 기술적 분석 배웠나요? 다이아몬드형이라고 있어요. 다이아몬드형. 이 다이아몬드처럼 생겼습니다. 박하사탕처럼. 저는 다이아몬드형을 추세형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요. 그 말은 무슨 소리냐면 하락 리스크보다는 상승 리스크, 상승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차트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수렴이라고 해서 튀면은 생각보다 확 튀어버리고 빠지면은 붙여버리는 차트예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 장도 여러분들이 되게 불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잘 보세요. 여기서 1, 2, 3 찍었죠. 나름 삼중바닥이에요.
코스닥 이게 제일 긴데 이 가격 중간 정도가 한 595 정도 돼요. 지금 찍어 올리잖아요. 물론 시장에서 이야기하는 에이 근데 거래량 보세요. 계속 감소하는데? 맞아요. 감소는 해요. 그는 왜 감소를 하냐면, 예, 큰 돈이 안 들어오고 이 돈밖에 없으니까. 근데 올라가잖아요. 예, 올라가면 예를 들어서 동진쎄미켐이나 솔브레인 누구나 아는 시끄러운 종식은 하지 말고, 주가도 보면 2주나 늘어졌잖아요. 이런 주식은 안 하는 게 돼. 갖고 있는 사람은 팔아야 돼요. 후성도 마찬가지. 후성 뭐 이런 애들 다 팔아야 돼요. 먹기 진짜 어려워요. 예. 이런 거는 그냥 팔고 웬만하면 보지 마시고, 어차피 올라가면 2차 전지도 많이 안 올랐잖아요. 차트 이제 그려나가는 차트들이 있어요. LNF도 그렇고 PNT 같은 건 날아가 버렸고, 이렇게 그려나가는 차트들이 있어요. 뭐 오늘 예를 들어서 이제는 다음 주에 신세계 인터내셔널 이런 애들도 계속 반등을 시도하는 상황입니다. 호텔신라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 지금 예를 들어서 제넥신 이런 것도 움직이는데, 제넥신은 제가 왜 짧게 매매를 했냐면 어떤 이슈가 있었던 종목이라 해서 그래요. 이런 거는 좀 짧아요. 왜냐하면 잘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한번 악성 매물이 섞여 있어요. 제넥신은. 그래서 이제 무방에서 단타 치는 거고, 만약에 레고캠 바이오나 이런 게 있어요. 예? 특별히 풍파가 없던 애들이 있어요. 정말 가벼운 게 셀리버리죠. 물론 지금 저도 조금 자신이 없는데, 예? ABL 이런 거 엄청 가볍죠. 이중항체. 가벼운 애들이 잘 움직여요. 그거를 지금 뭐, 동화기업은 지금 사도 먹는 차트예요. 이 뒤차 전지니까. 그래서 지금은 요지는 그런 거예요. 조금 조금 장에 대해서는 그냥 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빠질 게 뭐가 있어요?
왜 빠져야 된다 생각을 하십니까? 무역 분쟁 때문에 이만큼 빠졌잖아요. 왜 빠져야 되는데? 빠질 때 빠지더라도 지금은 반등하는 장입니다. 언제까지 반등하냐면 제 생각으로는 최소한 21선이 플랫 조정 들어올 때까지는 반등할 것 같아요. 그럼 대략 이번 주하고 다음 주는 좋게 보는 겁니다. 지금은 역배열이기 때문에 아마 65, 20짜리가 나올 거예요. 제가 옛날 영상을 다 올려놨는데 시간 나시면 한번 봐주시면 돼요. 유튜브에서 역배열인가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65, 25. 지금은 60, 25인데 65, 25로 올 때가 있어요. 보통 지수가 반등할 때, 종목도 그러고 반등할 때, 예, 요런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65, 20이죠. 얘가 이렇게 돌아서죠. 지금은 이게 포스코 케미칼의 차트인데 지금 우리나라 지수는 요 정도 있다고 보면 돼요. 아, 이해가 안 되시나? 지금 보면 60, 파란 선이 60, 빨간 선이 20, 5일선이 5인데 지금이 60, 25짜리에 있어요. 이렇게 저점을 다지면서. 근데 이게 65, 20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한 2주 정도는 강해요. 이렇게. 지금은 65, 20이죠. 이런 과정이 나올 확률이 되게 높아요. 네, 그래 하시고. 네, 그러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어차피 수급 주체가 많으면 갈 때 IT가 주도돼서 갑니다. 근데 지금은 수급 주체가 개인이나 이렇게 얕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이오 일부, 2차전지 일부, 내수주 일부 이런 종목들이 간다는 거예요. 모나미, 쌍방울 이런 거 쳐다보지도 마세요. 이제는. 그 왜 그러냐면 차트를 보면 답이 보여요. 신성통상의 차트입니다. 탑10. 이때는 똑같은 위치에 있는데 지금 이제 상한가 친 가격, 예, 대략 1,900원대. 이때는 질근질근질근 내려왔죠. 그러니까 확 돌리죠. 지금은 크게 내려오죠. 게다가 전저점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빠져요. 천천히 빠질 뿐이죠. 모나리자는 진작에 빠진 거예요. 뭐, 웬 이런 주식들은, 급등주들은 여기서 한 번에 설거지가 들어가고 여기서 최종 매도가 나와요. 이때 주식을 사고 있거나 팔고 있거나 이때 또 무조건 줄여 나가야 돼. 다음부터. 또 줄이고 또 줄이고. 예. 이거는 뭐 별거 없어요. 어차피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네요. 아무튼 좀 흐지부지 됐는데, 예, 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가져가시고, 다음 주에도, 그리고 그 카톡방은 제가 던지는 종목만 매매하라고 만든 방이 아닙니다. 꼭 이런 시간 아니다 하더라도 제 의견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항상 문의는 올려두세요. 마치겠습니다. 1시간 정도 했네요. 예.